아산소리 이비인후과입니다. 정상적인 목소리 생성에서 폐는 성대 사이로 공기를 밀어내어 성대를 진동시킵니다. 진동이 발생하려면 성대 아래에 충분한 공기 압력이 형성되어야 합니다. 공기가 성대를 통과하며 성대를 밀어올리는 성문하압과 양쪽 성대가 정위치에서 닫히고 열리는 기능이 균형적으로 조화되어야 합니다. 성문하압과 닫힌 성대 사이에 힘의 불균형이 생기면 음성 문제와 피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훈련하기 위해서 얇은 빨대를 통해 발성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를 통해 성대가 진동에 가장 적합한 위치와 형태를 갖추게 됩니다. 이 훈련은 빨대를 통해 성대 위쪽에 압력을 생성하여 성대 아래의 압력을 부분적으로 상쇄함으로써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훈련을 통해 성대의 위치와 형태가 개선되어 발성이 더 쉬워집니다. 특히 성대가 너무 뻣뻣하거나 염증으로 부어있을 때도 명확하고 부드러운 소리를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강하고 명확한 목소리를 더 오랜 시간 동안 피로 없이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일반 빨대를 사용할 수 있지만 이 훈련에 익숙해지면 지름이 삼, 사 밀리미터 혹은 길이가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의 빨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목소리가 더 조여 있거나 압박감이 느껴질수록 더 얇거나 긴 빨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혹은 목소리가 더 많이 새는 경우에는 더 짧거나 넓은 빨대를 사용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 훈련법은 한 세트에 약 오 분씩 하루에 여러 번 수행해야 합니다. 제대로 시행되면 입과 입술 주위뿐만 아니라 빨대 내부에서도 목소리의 진동이 느껴집니다. 또한 목소리가 목이나 가슴이 아닌 머리 쪽에서 나오는 것처럼 느껴져야 합니다. 항상 코로 숨을 들이쉬고 빨대로 내쉬세요. 빨대로 숨을 들이셔서는 안 됩니다. 처음에는 편안한 음정에서 명확하고 안정적인 소리를 일 분에서 이 분 동안 내는 것으로 시작해보세요. 이 운동을 할 때 공기가 빨대 밖으로 나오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빨대 끝에서 공기 흐름을 느끼거나 빨대를 물에 담가서 거품이 나는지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빨대 주변이나 코에서 공기가 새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코를 손가락으로 집었다 놓아도 소리가 변하지 않아야 합니다. 다음으로 단일 음정을 내되 중간중간 멈추면서 연습을 해보세요. 하지만 모두 일정하게 숨을 내뱉어야 하고 숨의 강도에 변화를 주지 마십시오. 빨대를 물에 담갔을 때 이 운동을 하는 동안 거품이 계속해서 변함없이 나와야 합니다. 이제 단일 음에서 소리의 작은 울림을 한번 넣어보세요. 다음으로 가장 낮은 음에서 가장 높은 음까지 음을 미끄러지듯이 올려보세요. 항상 소리를 가능한 한 안정적이고 명확하게 유지하는 데 집중해보세요. 이제 높낮이에 작은 변화를 주면서 음을 미끄러지듯이 올려보세요. 가수분들의 경우에는 빨대를 사용하여 음계 연습을 하는 것이 워밍업 운동에서처럼 유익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빨대를 통해 노래를 불러보세요. 다양한 음정이 포함된 노래를 선택해보세요. 항상 목이 아닌 복근을 사용하여 발성을 하는지 확인하세요. 목소리를 내는 노력은 일반적인 말소리를 내는 것과 같아야 합니다.
이 운동을 오 분에서 십 분 동안 지속해 본 후 빨대 없이 정상적인 말소리로 돌아가면 목소리가 목이 아닌 얼굴과 눈에서 나오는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이 현상을 고위치 발성이라고 합니다. 말할 때마다 이 고위치 발성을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말하거나 노래를 한 후에는 고위치 발성이 다시 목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목소리도 압박된 소리로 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럴 때에는 다시 빨대 운동을 하여 목소리를 머리 쪽으로 다시 설정해 보세요.